친위 쿠데타로 민주주의를 파괴하려고 한 윤석열을 반대함. 윤석열은 대한민국과 민주주의를 파괴한 내란의 수괴, 우두머리입니다. 그는 자기의 권력을 남용해 삼권분립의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군대의 힘으로 입법권, 사법권까지 얻으려고 한 21세기의 독재자, 왕이라는 생각을 가진 아주 위험한 인물입니다. 이번에 내란이 성공했으면 민주주의는 없어지고 당신이 누리는 자유, 평등, 정의와 같은 것은 다 사라졌습니다. 대한민국의 용감한 시민들과 국회의원들과 국회의 직원들이 대한민국의 영웅들입니다. 지금까지 군부 쿠데타에 의해 희생된 많은 사람들과 그 가족들의 아픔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. 무력으로 사용해서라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를 지지하십니까? 이 세계 역사 속에 그러한 모든 것은 단죄되었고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에서도 그것을 보여주었습니다. 지금 윤석열을 지지하는 분들은 과연 그 사람 편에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편에 있는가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. 아무리 생각해도 믿는 분들이 무속에 그렇게 찌들어서 정치하는 그 세력을 지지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들을 지지합니다. 천공, 건진법사, 명태균, 노상원 등 무속과 역수인들 아닙니까? 심지어 용산 사무실 천장에 부적과 비슷한 그림이 그려져 있음을 어떤 구타 당한 군 장교가 밝히지 않았습니까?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믿는 분이라면 히틀러의 독재에 반대하다가 추방된 칼 바르트 선생의 가르침, 히틀러에 의해 순교하신 본회퍼 목사를 생각하고 불의한 자들의 편에 서서는 안 됩니다. 윤광중 목사.